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 시장 정말 정신 없었죠?
네, 맞습니다. 하루 종일 변동성이 상당했는데요.
네, 장 초반에는 지수들이 크게 흔들렸다가 다시 또 상당 부분 만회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렇죠. 네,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에 장중에 거의 뭐 2% 가까이 빠졌다가 낙폭을 확 줄인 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이게 뭐랄까 완전히 안심할 신호인지는 조금 뭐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 점인데요. 오늘 시장의 회복력 그리고 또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들을 함께 좀 분석해 보시죠.
좋습니다.
나스닥 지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장 초반에는 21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훅 밀리면서 불안감을 키웠는데 결국 마감은 0.7% 하락이었어요.
네, 그렇죠.
장 막판 반등은 꽤 강했지만 거래량이 어제보다 줄었다는 점, 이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반등 자체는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여전히 21선 아래에 있다는 점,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거래량이 줄었다는 건 아무래도 매수세 강도에 좀 의문을 갖게 만들죠.
그렇군요.
네, 주간 단위로 보면 손실폭도 아직은 꽤 크고요.
아,
다만 이제 다른 지수들을 좀 보면요. S&P 500은 0.2% 하락에 그치면서 21선 지지를 그래도 확인하는 모습이었고,
네, 상대적으로 견조했네요.
네, 그리고 다우지수는 오히려 금융주, 특히 보험 같은 방어주들이 좀 선전하면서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다우는 올랐군요.
네, 그리고 러셀2000 소형주 지수 IWM이죠. 이것도 역시 21선에서 지지력을 보여줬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수만 딱 놓고 보면 어제 그 충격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는 모습인데. 네, 근데 나스닥의 기술적인 위치나 거래량을 보면 이게 완전히 안심하긴 좀 이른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아직은 좀 신중해야죠.
그러니까 개별 섹터들의 움직임은 어땠는지 이게 또 궁금한데요. 특히 기술주 안에서도 차별화가 있었는지 또 자금은 어디로 흘러갔는지 ETF를 통해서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걸 보면 좀 더 명확해집니다. S&P 500 동일가중 ETF RSP는 상당히 견조했어요. 큰 변동 없이요.
네.
근데 이제 나스닥 100 동일가중 ETF QQEW는 51선 아래에서 여전히 좀 고전하면서 반등폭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소수 대형 기술주 빼고는 좀 힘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성장주 ETF FFTY 같은 경우도 어제 51선을 확 깼다가 오늘 반등을 했지만 이걸 뭐 추세 전환이다 이렇게 보기는 아직 어렵습니다.
반도체나 소프트웨어 쪽은 어땠나요? SMH나 IGV 같은 ETF들요. 여기도 반등은 했는데 위치가 좀 애매해 보이던데요.
네, 맞아요. SMH는 51선에서 반등하긴 했는데 내일 추가 상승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요.
네.
IGV 역시 저점에서 반등을 했지만 여전히 51선 아래에 있고 특히 최근 하락할 때 거래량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게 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회복의 시간이 더 필요해 보여요.
아, 거래량 부담이 있군요.
네.
오히려 자금 흐름을 보면 헬스케어, XLV나 보험, KIE 같은 좀 방어적인 섹터로 흘러들어가는 모습이 더 뚜렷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기술주 반등 속에서도 자금은 방어주로 갔다.
네. 그러니까 기술주가 반등하는 와중에도 시장 참여자들은 여전히 좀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 있겠죠?
이거 정말 흥미롭네요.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 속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온도차가 상당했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럼 이런 분위기가 개별 종목들에는 어떻게 반영됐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좀 보죠. 팔란티어, PLTR, 이건 정말 롤러코스터 같았어요.
네, 정말 극적이었죠. 장 초반에 10% 가까이 급락했다가 150달러 선에서 아주 강하게 반등했는데 이걸 보고 아, 다시 주도주로 나설 수 있겠다 이렇게 기대해도 될까요?
반등 자체는 인상적이었지만요. 주간 차트로 보면 여전히 12%나 하락한 상태입니다.
아, 주간으로는 아직 많이 빠져 있군요.
네, 물론 51선하고 10주선 위에 있다는 건 긍정적인 점이에요. 하지만 과거에도 이런 기술적 지지선이 항상 유효했던 건 아니거든요. 깨진 경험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이 반등이 하락 추세의 완전한 종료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아직 좀 어렵습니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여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이크론, MU는 어땠나요? 어제는 그래도 잘 버텼는데 오늘은 오히려 약했어요. 혹시 그 칩스법 보조금 관련해서 정부 지분 참여 가능성? 이런 얘기가 나왔던데 그 영향일까요?
네, 그런 우려가 아무래도 주가에 좀 부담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참 어제 강했던 종목이 오늘도 계속 강하리란 법은 없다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죠. 확실히 이전보다는 투자 매력도는 조금 낮아졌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보스턴 사이언티픽 BSX 같은 경우는 하락 추세선을 딱 뚫고 51선 위로 올라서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이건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요?
네, 움직임 자체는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상대 강도도 개선되고 있고요.
네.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최근 시장 변동성을 고려하면 신규 진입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 또 107달러 부근에서 저항에 부딪힌 이력도 있습니다.
아, 저항선이 있군요.
네, 어쩌면 어제 같은 날이 오히려 더 좋은 진입 시점이었을 수도 있겠죠.
그렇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사브라 헬스케어 SBRA는 어떤가요? 이게 배당 수익률이 6%가 넘는 리츠인데 차트상으로는 저항선을 돌파했더라고요. 방어적인 성격이 강해 보이는데 매력이 있을까요?
차트 흐름 자체는 긍정적입니다. 저항 돌파는 좋은 신호죠.
네.
다만 이제 리츠라는 특성상 폭발적인 성장보다는 안정적인 배당 수익에 좀 더 초점을 맞춰야 하는 종목입니다.
그렇죠. 배당 매력이 크죠.
네. 근데 이제 향후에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커진다면 리츠 섹터 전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이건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방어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 시장은 어제 급락 이후 분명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술주 내에서도 상당히 선별적인 움직임이 나타났고 오히려 자금은 방어주 쪽으로 유입되는 그런 신중한 모습이 관찰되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이제 내일 시장 흐름, 그리고 특히 금요일 오전에 예정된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연설이 이 방향성을 결정하는 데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장중 변동성이 크고 또 기술주 반등과 방어주 선호가 혼재된 상황에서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당신은 어떤 판단을 내리고 계신가요?
현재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유지할지 아니면 이런 변화하는 시장 분위기에 맞춰서 조금 조정을 할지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번 깊이 고민해 볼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